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0.43% 하락한 상태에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이 구간에서 종가 마감해 줄 것으로 생각이 좀 들고, 자, 지금 보시다시피 5일선 위로 올라탄 다음에 이틀 동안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에 있었던 이런 박스권은 어느 정도는 통과한 상태로 지금 생각이 드는 구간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최근에 이런 구간에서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13% 가까이 고가를 찍어 줘놓고 윗단에서 잘 버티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대무벡스 지금은 상승할 수 있는 이 테마 자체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로봇으로 인해서 많이 올라왔지만 우리가 여기에 더해서 같이 살펴볼 수 있는 테마까지도 두 가지가 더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다뤄봐 드리면서 특히나 현대무벡스가 이렇게 다 떨어진 구간에서는 매도하실 만한 구간이 아니다라고 반복적으로 제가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이 고가에서 여러분들이 광기가 폭발하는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게 아니라 다 떨어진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할 만한 구간이 아니다. 오히려 매수 찬스로 삼아갈 수 있었던 이런 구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 매수 타점을 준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으로 공략해 들어갈 수 있는 여전히 그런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 현대무벡스 지금부터 시작해서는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씩 다뤄볼 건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댓글에다가는 어떻게 작성을 해주셔야겠죠, 여러분들? 현대무벡스 다시 한번 풀 반등, 이전에 있었던 고점까지 풀 반등 한번 가보자라는 측면에서 댓글에다가는 풀 반등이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풀 반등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서 구독, 좋아요까지 같이 눌러주시면은 유튜브 측에서 이 영상의 댓글 개수를 지켜보면서 개인분들한테 추천을 드린다라는 말씀이고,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 개인분들이 이렇게나 많이 매수세를 질러봐 줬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이 개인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살짝 올라가다가 이렇게 윗꼬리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다가는 매수세로 무섭게 쏟아져 들어올 수 있도록 풀 반등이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내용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우리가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무섭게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것은 현대차가 뭡니까, 여러분들? 아틀라스라고 하는 이 로봇을 CES에서 공개하면서 이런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종목이고, 그 이전부터 주가에서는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종목인데, 지금 이 현대무벡스가 같이 테마에 편승할 수 있는 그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될 수 있는 재료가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데모가 최근에 상승을 했었던, 어제 같은 경우에 데모가 거의 몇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냐면은 상한가까지도 갔다가 종가를 24%로 마감했었던 이런 내용의 이슈까지도 같이 붙어봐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계속적으로 누구를 압박하고 있습니까? 이 푸틴을 압박하고 있는 것이 누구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젤렌스키라든지 푸틴이 어떤 거예요, 여러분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이 종료되는 것을 계속적으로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내용의 이슈가 갑자기 터져나왔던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좋은 내용의 이슈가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발언을 했었던 상황에서 이렇게 데모 같은 경우에도 상승 흐름이 있었고, 자, 보시다시피 이 전진, 뭡니까 여러분들? 전진 건설 로봇. 자, 전진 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도 어제 상승을 해주면서 어제 전진 건설 로봇이 종가상 상한가를 찍어놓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한 2%대에 좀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테마가 앞으로 우리가 얼마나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크라이나 이 전쟁 테마, 지긋지긋한 이 전쟁 테마가 다시 한번 시장에서의 주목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현대무벡스가 이런 부분이 분명하게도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건설 로봇 쪽 테마를 같이 영위하고 있는 그 현대무벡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테마도 같이 작용할 수가 있으면서, 또한 우리가 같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ESS 저장 장치까지도 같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ESS라고 하면은 2차전지 쪽 테마도 여러분들 슬쩍 편승해 볼 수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도 충분히 띄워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2차전지 종목 중에 대표적으로 뭐겠습니까? 에코프로라고 하는 종목이 이렇게 튀어 올라오고 있었던 상황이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이 에너지에 다시 한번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일론 머스크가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태양광 관련해서 중국 쪽에 방문을 한다, 뭐 업체 선정한다, 뭐 이런 얘기로 해서 이렇게 한화솔루션이 튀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에너지가 주목받으면서 예를 들면 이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제룡전기 이런 종목들, 산일전기 이런 종목들이 튀어서 올라오는 시장이 다시 한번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도 ESS 저장장치 쪽으로 시장의 이슈를 끌면서 풀반등 흐름 충분히 연출될 수 있는 테마가 형성되어 있다. 지금 정리를 해보자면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실 아시다시피 현대차랑 그렇게까지 관련은 없죠. 지분이 지분 관계로 엮여 있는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현대차랑 그렇게까지 관련은 없지만 현대라는 이 이름이 들어간 것으로 어떤 걸로 여러분들 로봇으로 인해서 주목을 받았었던 그런 상황에서 거기다 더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로봇뿐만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쪽 테마, 그러면서 추가적으로는 ESS 저장 장치까지도 이 테마들이 결코 빠지는 테마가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충분히 풀반등이 연출될 수 있다는 말씀인데, 자, 여러분들 그러면서 현대무벡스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면서 많이 들어보셨지만 계속 간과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주가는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거래량은 우리가 속일 수가 없다라는 이런 어떤 격언을 여러분들 입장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현대무벡스에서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무섭게 올라갈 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었던 이런 종목인데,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고점 구간에서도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러면서 더 추가적인 고점으로 치닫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으면서 특히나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감한 상태에서 급락이 연출됐었던 걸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세력이 완전히 이탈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현대무벡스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부분이 다르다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냐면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림로봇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거 넘어서는 거래량이 분명하게도 이런 구간에서 연출이 됐었던 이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확연하게 거래량에서 티가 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현대무벡스는 오히려 지금 구간이 기회의 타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안내를 드렸으면 이 원익홀딩스라고 하는 종목을 좀 영상 촬영을 해드리면서, 자, 어떤 구간이었었냐면은 바로 이런 구간에서 이 주가가 무섭게 밀려버렸었던 때가 분명하게도 있었습니다. 원익홀딩스도. 자, 이 구간에서 보시면 이렇게 낙폭이 4일 연속으로 진행되고 있었던 이 타점에서 제가 원익홀딩스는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서 이때가 날짜가 언제냐면은 2025년에 11월 18일 트레이더K 원익홀딩스 찾아보시면은 정확하게 나올 텐데, 이때부터 시작해서 제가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반복적으로 영상을 찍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튀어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현대무벡스 지금 절망에 빠져 계신 분들께 제가 딱 이런 구간에 위치해 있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 입장에선 믿기가 굉장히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어땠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원익홀딩스도 거래량을 폭증시키면서 상승, 상승, 상승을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점점 감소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 구간에서 싹 다 팔고 떠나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거래량이 터졌었던 원익홀딩스다 보니까 다시 한번 지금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개미털기에 당하지 말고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네 가지 근거나 들어서 말씀드렸었던 게 바로 이 원익홀딩스인데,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리면 투자 경고로 들어간 지 4일차 때, 그러면서 최근에 상승했었던 구간 어디서부터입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했었던 구간을 절반 정도 반납하는 구간까지 밀렸던 구간이자, 61선이 딸려 올라오는 구간이자, 길게 놓고 봤을 때는 역사적 신고가까지 같이 겹쳐있는 이렇게 네 가지 근거로 인해서 제가 이 원익홀딩스는 매수 타점을 어디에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안내를 드렸었고, 거래량 없는 하락에 대해서 짚어봐드리면서 그 뒤로 다시 한번 튀어서 올라왔었던 원익홀딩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현대무벡스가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현대무벡스를 매도를 해서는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겠다라고 짚어봐 드리면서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 세력들이 털긴 털었는데 전부 다 못 털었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이전에 있었던 고점까지를 찌르고 빠지는 이런 풀 반등이 나오고 나서 쌍봉 패턴으로 떨어지는 것이 바로 일반적으로 설거지 파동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오히려 매수 찬스로 삼아갈 수 있는 현대무벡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구독자님들과 어떻게 같이 한번 타점 안내를 좀 드렸었냐면은, 자, 어떤 구간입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21선에서 지지를 해줘 놓고 상승세가 무섭게 나왔었던 이 종목이 엄청나게 낙폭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돌아나갔었던 이 자리, 21선을 다시 한번 슬쩍 수복해준 자리가 바로 11월 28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두 번째 핸드폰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아래쪽에 문자 메시지 확인이 되고 계시죠. 이걸 딱 클릭해 봤을 때는 상단에 현대무벡스라고 딱 검색해 봤을 때 11월 28일 날 유튜브 트레이더K 매수 안내라고 하면서 현대무벡스를 9,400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 안내를 좀 드렸었는데, 이 지금 문자 메시지가 뭐냐면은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메시지인데 정상적으로 전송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제가 제 두 번째 핸드폰으로도 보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매수 타점 안내를 드렸었던 구간이 11월 28일이다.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면은 바로 이날 이 캔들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이후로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갔었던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다음번 메시지로 한번 넘겨서 보시면은, 자, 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1월 23일 날 현대무벡스라고 하면서 46,800원에서 매도 타점 안내를 드렸던 거는 바로 과열 구간에서의 시가 이탈 패턴이 발생하는 걸 지켜보면서 1월 23일이라고 하면 바로 이 구간에서 시가가 이탈하는 걸 지켜보면서 매도 타점 안내를 드렸었고, 그 다음번으로 다시 한번 재매수 타점 안내를 드렸었던 구간은, 자, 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2월 2일 날 다시 한번 재매수 타점을 드렸는데 급하게 오전에 보내드리면서 뒤이어서 제가 방금 문자 받으신 분들 이렇게 얘기하면서 손실권에 있으신 분들을 추가적인 매수 타점 안내를 좀 드렸었죠. 자, 2월 2일이라고 하면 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날에 제가 이 시가 부근에서 안내를 좀 드렸었던 현대무벡스라고 하시면 되겠는데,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진입을 했었던 현대무벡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뒤로 약간 수익 중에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현대무벡스 매수매도 타점 이제 다시 한번 튀어서 올라갈 때는 전고점 넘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지켜보면서 매수매도 타점 안내를 정확하게 다시 한번 드릴 건데, 실시간으로 한번 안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010-5644-6556번으로 현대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신다라고 하면 현대무벡스 매수매도 타점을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려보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참여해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안내를 드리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말씀 안 드려도 잘 알고 계시겠죠? 자, 이 5분봉상으로 놓고 보면은, 자, 이런 구간에서 현대무벡스가 거의 하한가에 가까이 밀려버렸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시가가 이탈됐다가 다시 한번 튀어서 올라오는 구간에서 이거 지금 매도하시죠라고 제가 영상을 촬영을 여기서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영상 시청하시는 건 최소 역이거나 아니면 다 떨어지고 나서 거래량 터질 때 이때 시청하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을 수밖에 없겠죠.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무래도 영상은 촬영하는데 1시간이 최소로 걸리고 이 영상 촬영하고 나서 게재했을 때 여러분들이 바로 시청하실 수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자로 대응 안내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이고, 어디로 보내시면 된다고요, 여러분들? 5644-6556번으로 현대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신다라고 하면 현대무벡스 매수매도 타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참여해보시면 되겠고, 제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은 현대무벡스의 매수매도 타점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번 다음번 종목까지도 같이 노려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최근에 보시면은 정부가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코스닥 3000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2차전지랑 바이오주를 끌어올리지 않고서는 1000에서 3000까지 코스닥이 끌어올려지기는 좀 힘들다라는 측면에서 2차전지와 바이오주가 주목을 받을 것이다라는 내용의 기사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특히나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2차전지 최근에 많이 튀어서 올라왔었던 에코프로도 있지만 이 바이오주 중에서도 이 바이오가 지금 최근엔 재미가 없는데 어떤 것을 같이 AI라든지 아니면은 로봇을 같이 영위하고 있는 이런 기업들이 시원시원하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표적으로 최근에도 튀었었던 거는 바로 이 뉴로핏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자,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뉴로핏이라는 종목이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해줘 놓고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이틀 정도는 지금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뉴로핏이 AI와 의료, 그러니까 AI와 바이오를 같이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에서 로봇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대표적으로 고영 같은 경우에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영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전에 수급이 살짝 들어오나 싶더니만 이렇게 윗단에서 잘 버티고 있는 과정인데, 우리가 긴 추세로 놓고 봤을 때는 고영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이쁘게 상승하고 조정 주고 상승하고 조정 주고를 반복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러니까 상승하고 절반 반납, 상승하고 절반 반납을 반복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과정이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넘어간 상태에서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시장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 고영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바이오 쪽을 영위하고 있는데 뇌수술용 로봇, 그러니까 의료용 로봇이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로봇까지도 같이 섹터가 겹쳐 있는 이 시장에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지금 기사 타이틀에서도 보시다시피 의료 로봇 10년 후에 50조 원 시장으로 성장하는 내용의 기사 타이틀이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계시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3년 뒤면은 AI 휴머노이드 로봇이 외과 의사를 대체할 것이므로 의대에 가지 말라고까지 얘기를 했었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이 3년 뒤엔 인간을 뛰어넘고 5년 만에 비교 자체가 불가하다라는 입장을 내놓았었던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수술 로봇 시장의 규모 및 전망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대한민국 상황 같은 경우엔 또 어떻습니까? 이전에 윤석열 정부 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의대 정원을 확충하겠다라는 정부 입장이 있었고, 그에 반면에 의사 수가 늘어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의사의 벌이가 줄어들 것을 염려했었던 의사협회 같은 경우에는 강력하게 반발을 했었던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그 이후로 정부 측에서 내세웠던 설명은 가장 급격한 고령화를 겪는 우리나라는 의대 증원이 시급하다라고 해서 정부 측 입장이 있었고, 젊은 의사는 줄고 있고 의료 발전을 이끌었던 의사 세대가 대거 은퇴하는 부분까지 언급하면서 의대 증원을 확충하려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앞으로는 계속적으로 의사를 대체할 수 있는 로봇들에 대한 개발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의 월봉 차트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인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고 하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월봉상 꾸준하게 계속적인 우상향을 그려왔던 그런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종목뿐만이 아니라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종목 중에서는 고영이라는 종목이 있겠죠. 월봉 차트를 마찬가지로 가져왔는데 이전에 있었던 역사적인 신고가를 장대 양봉으로 거래대금을 터트리면서 상승을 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해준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같이 살펴볼 수 있는 종목 중에서는 큐렉소라는 종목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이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역사적 신고가였던 25,750원을 넘어가진 못한 모습이지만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터져주면서 상승세를 무섭게 이어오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하지만 제가 가져온 종목은 여러분들께 지금 이 큐렉소라든지 고영처럼 이미 다 오른 종목을 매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터졌지만 아직까지 대시세가 나오지 않은 그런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주로 가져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구간까지만 노려간다라고 했을 때도 300% 정도는 예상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 만약에 고영이라든지 큐렉소처럼 역사적 신고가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요, 대략적으로 800% 가까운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차트 패턴에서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예시 종목으로 제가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 바닥에서 거래량 동반한 매집 이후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해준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보시다시피 이전에 있었던 이 역사적 신고가를 넘어가는 차트 흐름이 연출되면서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이 바로 이 휴림로봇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최근에 다시 한번 그 구간을 넘어가면서 역대급 거래량을 터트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구간이 매집으로 작용했었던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바로 제가 가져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 구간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매물 소화가 한 차례 있었고 다시 한번 슬금슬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차트를 살그머니 들어올리고 있는 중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거래량 동반한 매집이 있었고 저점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돌려주는 자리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대를 해서 제가 일봉 차트로 좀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렇게 생긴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올라갈 때는 거래대금이 터지는 모습, 그러면서 고점에서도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 있는 구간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는 세력의 이탈 흔적이라고 보기보다는 올려치면서 공격적인 매집이 들어왔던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구간에서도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이 있었던 종목인데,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내려가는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고 이 구간에서 철저한 매집을 거쳐줬었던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의 구간에서 살금살금 다시 한번 머리통을 들어 올려주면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었던 추세를 옆으로 돌려주는 모습, 바닥을 잡아주면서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다라고 하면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좀 해봤다라는 말씀이고요. 수급 현황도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350만 주 가까이 매수세를 들어와 준 데 반해 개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350만 주 가까이 매도세를 쏟아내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서 정말로 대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기관 수급 중에서도 1번 수급으로 치는 건 당연하게도 연기금 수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연기금 수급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2번 수급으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투신 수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투신 수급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수술용 로봇 상용화에 성공한 기업이고, 고해상도 3D 영상, 직관적 제어, 다자유도 기구 등을 갖춰서 다양한 수술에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이면서 중남미 등 해외 수출 및 글로벌 진출도 이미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미국 FDA 인허가 신청 상태고 통과가 임박했다라는 재료가 아주 강력하게 작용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이 한번 매집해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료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010-5644-6556번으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전송을 해주시면은 이번 종목 같이 참여해보실 수 있도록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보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아무래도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그냥 공개를 해드리다 보면은 수급이 꼬이게 되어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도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개미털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010-5644-6556번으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전송해주시는 분들께는 이번 종목 참여해보실 수 있도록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해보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다시 한번 현대무벡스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현대무벡스가 역대급 시세 분출을 하면서 광기가 폭발하는 구간이 분명하게도 연출이 됐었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에서는 하한가 가까이로 밀어버렸었는데, 사실 지금 돌이켜보면 어떻다? 우리가 공포의 패닉에 빠져서 매도할 만한 구간이 아니었던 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올라왔었던 종목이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에는 쉽지가 않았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어떤 걸로 매수 찬스로 삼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아직까지도 투자 위험을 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주가를 무리하게 끌어올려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바로 다시 한번 이 투자 위험이나 거래 정지가 되지 않도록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지금 일정을 컨트롤해 가면서 다시 한번 현대무벡스에 대한 계획을 짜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철저한 매수 타점을 잡은 이후로 다시 한번 튀어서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넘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질지를 우리가 지켜보면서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자로 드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5644-6556번으로 현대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신 분들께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수 있을 만한 테마가 우크라이나 재건 같은 경우에도 있겠고 ESS 저장장치 쪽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어떤 내용의 기사를 내보낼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로봇 우크라이나 테마 그러면서 ESS 저장장치라고 하면은 S급 테마를 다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연출될 때는 우리가 실시간 대응을 같이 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대무벡스 영상 촬영을 좀 진행해봤는데 제가 앞으로도 이 현대무벡스 관련해서 긴급한 내용의 타점이라든지 아니면 소식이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 촬영 진행해드릴 거다 보니까 영상 종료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